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차산에 가려고 왔습니다. 이제 아차산역 이 번 출구로 나가서 등산을 시작할 거예요. 화이팅! 아차산 등산로 갑시다. 힘이 없을 때는 김밥.
저희의
<laughs>
이거 뭐야? <laughs>
삐죽. 아니 날씨가
근데 하늘이 진짜 파랗다.
어, 파랗게 파랗게 물들었네. <laughs> 쭉 올라가고 있대요. 등산로가 시작돼. 아차산 갑니다. 네, 잠시만요. 어, 소희야 이거 봐. 보여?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? Oh my god. 초록초록 하늘하늘. 나 설레.
아름다워.
<laughs> 봄바람 휘날리며 <laughs> 휘날리는 벚꽃잎이 안녕. <laughs> 고구려 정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. 우측 보행. 계단길이 계속됩니다. 우린 일로 갈까? 아, 네. 고구려 정으로. 소희 화이팅! <laughs> 이렇게 체력이 안 되는 등린이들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어요. <laughs> 화이팅!
너무 힘들어요.
할 수 있다! 우리 소희 할 수 있어요.
저희 오늘 내 생의 마지막 날.
아니야. 이 정도는 갈 줄 알아야지. 그래야 이 험난한 인생 살아가죠.
아, 아 이제 못 가겠다.
올라가! 갈 수 있어!
아 이제 못 가겠다.
갈 수 있어! 날씨가 너무 좋아요.
가세요.
오세요.
얼른 가세요.
네.
뭐해? 잉, 안 보여. 뿌옇게 나와. 하늘이, 음, 너무 싫어. 이쪽 하늘은 되게 맑은데 지금 전망이 보이는 하늘 방향이 조금 뿌예요. 오늘 미세먼지가 살짝 있어가지고 그런가 봐요. 아쉽다. <laughs> 그럼 다시 힘내서 정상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아름다워.
힘든 사람 알아보나 봐.
<laughs> 와,
알려줘요. 엄마야, 안녕.
대단한 멍멍이다. <laughs>
대단해. 소희보다 나아.
그건 맞아. <laughs>
소희보다 나아.
다 왔어요. 아니, 너무 갑자기 다 왔는데? 그치? 해발 이백구십오 점 칠 미터 아차산 정상입니다.
행복해?
응. <laughs> 역시 등산을 하면 뭔가 활기가 빡 올라가는 것 같아요. 행복합니다. 여러분, 등산하세요. <laughs>
건강 박수.
뭔가 이거 등치기. 어. 아차산 사 보루까지 왔습니다. 이제 더 가면 용마산이 나오는 것 같고, 정상은 삼 보루. 삼 보루까지 갔을 때 가장 높은 정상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짠! 날씨 진짜 좋아요. 안녕. 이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했어, 소희야.
네. <laughs>
<laughs> 내려갈 때 더 조심해야 된다고.
무릎 조심.
끝났다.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